벽초지 수목원은 자연을 사랑하는 한 사람과 예술을 자연으로 그려내는 한 화가의 노력으로 만들어진 아름다운 힐링과 탐구의 동산이다. 벽초지 수목원은 경기도 파주시 광탄면 부흥로 242에 자리하고 있다. 이곳은 벽초지라는 연못을 중심으로 설렘, 신화, 모험, 자유, 사색, 그리고 감동의 테마 공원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천여 종의 꽃과 식물을 만나볼 수 있는 아름다운 수목원이고 동서양을 아우르는 예쁜 정원이다. 벽초지 수목원 입구에 들어서면 설렘의 공간이 나타난다. 설렘의 공간에는 빗솔원, 여왕의 정원, 하경원이 함께 어울려 있는데 요즘에는 검은색 현무암 화단에 튤립꽃이 만개하여 관람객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설렘의 공간에서 우측 소나무 숲길을 지나다 보면 만리성의 문이 보이는 신화의 공간이 나타난다. 신화의 공간에는 만리성의 가든, 아폴론 가든, 체스 가든, 오아시스 가든 등 주로 서양풍의 여러 정원이 자리하고 있고 이탈리아식 워터 가든과 물의 부력을 이용해 돌아가는 신비한 마블스톤 볼을 볼 수가 있다. 좀 더 들어가면 어린이들을 위한 자작나무 놀이터, 유아의 숲속, 물방울 정원 등의 숲과 탐험놀이를 주제로 만들어진 모험의 공간이 보인다. 벽초지 입구 동쪽으로 발길을 옮기면 파주의 아치를 볼 수 있고 평화의 길과 함께 넓은 잔디광장인 자유의 공간이 나타난다. 자유의 공간을 걷다 보면 비움의 길, 느림의 정원, 깨달음의 정원으로 이어지는 사색의 공간이 보이는데 여기는 연인과 함께 천천히 걸으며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여유롭고 낭만적인 사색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좋은 곳이라고 본다.
사색의 공간이 끝나는 곳에 도달하면 벽초지라는 감동의 공간인 연못이 시야에 들어온다. 연못 옆에 있는 버들길과 단풍길을 가다 보면 무심교와 동양의 정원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파련정이란 정자를 볼 수 있다. 벽초 폭포를 지나 수면다리를 걸어 연못 가운데로 가면 연화원이 있으며 여기서는 연못 주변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이다. 연못을 구경하고 나오면 감동의 공간 마지막 코스인 주목나무 정원이 나타난다. 살아서 천년, 죽어서 천년을 산다는 주목나무 터널을 걸어 나오면 보람되고 유익한 파주 벽초지 수목원 구경을 모두 마치게 된다. 동서양의 아름다운 정원을 모두 품은 벽초지 수목원. 벽초지 수목원 구경은 우리의 삶을 여유롭고 풍요롭게 해주는 힐링 공간이라 생각된다.